억지로 안 되는 거는 그냥 두라. 애쓰지 말라. 슬프고 괴로운 건 너상 우리 곁에 있는 거야. 받아들여야지 어떡하네.
그러지 마요. 조그만 틈만 보여도 사람들은 바로 남 탓을 해요. 다 너가 잘못한 거다. 다 너 때문이다. 그런데 나까지 내 탓을 하면 그건 너무 힘들잖아요.
다시 해보자. 그리고 다 완성되면 다시는 안 나타나.
근데 있잖아. 너무 애써서 괜찮은 척은 안 해도 돼.
유림이가 그러더라. 그게 네 일이라고. 우리는 펜싱을 하고 너는 취재를 하는 거 인정하고 받아들이자. 세상엔 우리가 맘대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더라. 같이 지우자. 그 정도는 우리 맘대로 할 수 있잖아.
너무 걱정 말고 기운 내요. 시간이 흐르면 인성 씨도 성화 씨 마음 알아줄 거예요.
괜찮아요. 여태 잘해왔잖아요.
잘할 수 있고 잘할 거야. 시간이 더 필요해. 그래서 그래.
또 잘 먹고 하고 싶은 것도 하고 그렇게 살아야지.
돌아보니 불행하진 않았어. 그저 그날그날 열심히 살았던 거지. 지금은 큰일 날 것 같아도 이걸로 네가 불행해지지 않아. 엄마는 네가 그렇게 살지 않을 걸 믿어.
그런 소리 하지 마라.
근데?
네 나이에는 그런 소리 하는 거 아니여. 왜 참으려고 그려? 괜찮은 척, 아무렇지도 않은 척.
근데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그 차별들이 너무도 당연하고 익숙해져 있더라고요. 차별.
결론적으로 전 좀 남다르고 싶었어요. 그게 정의감이 됐든 국가관이 됐든 시시해지기 싫었거든요.
시시하지 않아요. 절대. 시시하지 않아요. 대견해요. 고마워요. 그래서 난 그런 후배한테 따뜻한 밥 한 끼 먹이고 싶었어요.
나도 계단에서 넘어졌어.
아팠어요?
아팠니?
울었어요?
조금.
난 안 울었어요. 선생님, 그럴 땐 좋아하는 걸 생각하세요. 그러면 울다가도 안 울 수가 있어요.